살랑이는 버들가지의 손짓과 코끝으로 불어오는 복사꽃 향기에 이끌려서 왔습니다. 그 풍경 속에 쉬어가려고 잠시 멈추어 섰다가 부부를 만났는데요.
Faut enlever en haut.
If all the way on. <laughs>
Moi, j'enlèverai en bas. Mm.
혹시 남편분이 프랑스 분이세요?
네, 맞아요. 프랑스 남자예요.
어, 도미니크입니다. 와인 만들어요.
만들어요. 어, 농사도 지어요.
논차, 노사도.
<laughs>
아, 아직 한국말이 좀 서투신 거예요?
예, 많이 서툴죠.
음,
가볼까, 도미니?
Quoi?
집에 가서 일해야지, 일. 이렇게 놀 시간이 없어. <laughs> 가볼까요?
가까운 곳에 부부의 집이 있는데요. 처음 몇 년은 조립식 주택에 머물며 농사를 짓다가 한국에 정착하기로 결심하고 작년부터 지은 집이랍니다.
이 층은 우리 집이고 일 층은 양조장이고 그래요. 그냥 심플하게 도미니크의 고향에서 집을 짓는 것처럼 네, 그렇게 지었어요.
Je voulais faire euh, une maison un peu de style alsacien parce que je suis originaire de là, mais euh, quelque chose d'adapté, un peu plus, un peu plus moderne.
음.
C'est pour ça qu'on a fait un peu cette euh, maison comme ceci. Et puis, bon, en l'adaptant euh, en fonction des techniques qu'on pouvait trouver euh, ici et des matériaux.
대부분의 이제 알자스의 양조장은 이렇게 큰 문이 먼저 있어요.
알자스는 프랑스 보주 산맥에 있는 작고 아름다운 마을인데요. 와인으로 유명한 술의 고장이기도 합니다. 부부는 결혼하고 그곳에서 살았죠.
어, 도미니크는 이제 원래 그 외가가 그 포도밭이 있고 와인을 만들던 가족이에요. 지금은 하고 있지 않지만 그래서 항상 그런 거를 하고 싶어 했었어요. 원래는 엔지니어였어요.
남편의 꿈에다가 한국에서 살고 싶은 아내의 바람이 더해져 한국으로 오게 된 겁니다.
여기에 이제 주로 포도, 그리고 그 다음에 사과, 그 외에 이제 다양한 작물들이 한 백여 종, 약간 숲과 같은 포도, 포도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포도.
포도밭 사이에 향이 좋은 작물을 심어서 해충이 그곳으로 모이게 해 포도나무를 보호하는 거죠.
야생 펜지예요. 말하자면 도미니크 할머니는 얘를 이제 차로도 만들지만은 술, 시럽도 하고 알코올도 했대요. 포도 농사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는 디저트도 만들고 이걸로 잼도 만들고.
그리고 또 알자스에서 보고 배운 농사법이 있다는데요. 이건 뭘까요?
C'est, c'est un hôtel à insectes et ça, ça sert à abriter des insectes auxiliaires, également des abeilles euh, sauvages. Et les insectes auxiliaires vont euh, défendre un peu la vigne euh, contre d'autres, d'autres insectes. Et puis les... c'est important de garder des abeilles sauvages également parce qu'elles sont plus rares.
그 밖에도 집게벌레, 무당벌레 같은 포도나무에 이로운 벌레들이 이곳에서 살게 될 겁니다. 벌레가 좋아하는 환경을 방마다 다르게 만들어 놓았으니까 다양한 벌레가 찾아올 테고요.
이 도미니크가 만든 거거든요. 이 도구가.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처음에 이거를 막 만들고 있길래 도미니크가 그네를 만드네 그러면서 나 저기 올리다 그네 만들려나 막 그랬더니 그네가 아니고 정말 그네같이 생겼죠.
그네 아니에요?
근데 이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야, 요렇게 하면서 굉장히 잘 보이네. 그죠? 이렇게 다 호밀이에요. 얘가 작년 이제 가을에 뿌린 거거든요. 아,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드문 이색적인 풍경인데요. 수확을 위해서 키우는 게 아니랍니다.
어, 요건 왜 눌러주는 거예요?
아 이거는 이제 호밀이 이만큼 어느 정도 자라면은 또 한쪽에는 햇빛을 좀 못 받아요. 그래서 이제 좀 눕혀줌으로 해서 이쪽으로 햇빛을 좀 받고 이쪽은 또 세워둠으로 해서 또 바람이나 이런 걸 좀 막아주고 이렇게.
음.
이렇게 다양한 작물이 숲을 이루어서 포도나무를 보호하는 거죠.
안녕.
Bonjour.
오늘은 친구들이 놀러 왔습니다.
Cadeau.
아, cadeau, merci beaucoup.
이거 두릅이에요. 오늘 아침에 딴 거.
두릅.
이거는 오늘 아침에 구운 거.
오, 아, 장난 아닌데.
Cannelé.
오, 이게, 이게 그리웠어.
이거는 이거는 우리 닭 알란 거.
딱 알란 거. 아, 감사합니다. 괴산에 살, 가까운 데 사는 이제 도미니크 친구예요.
음.
그리고 여기는, 어, 우리 사랑스러운 그의, 그의 아내. 나의 친구. 나의, 나의 어린 친구.
<laughs> 남편들이 이제 외국 사람이니까 이제 고민하는 거라든가 뭐 이런 게 공통, 예.
그렇죠. 우리 가, 예, 같은 걱정거리가 있죠.
같은 걱정거리.
아.
우리 아들들, <laughs> 우리 학부모들.
아. <laughs> 맞아요.
타지에서 편안하게 프랑스어로 얘기 나눌 수 있는 남편들에게도 같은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아내들에게도 이 시간은 더없이 소중하답니다.
같이 이렇게 이게 해볼까? 응. 음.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는 보색대비.
음.
이 꽃 자체가 너무 예쁘다.
음. 야, 이 사탕물을 하나 넣어.
친구가 직접 구운 프랑스식 과자와 빵, 밭에서 갓 딴 싱싱한 채소와 향기로운 꽃, 부부가 손수 담근 와인이면 충분합니다.
첫 잔이야.
찐찐.
쌍대.
응, 안고. <laughs>
음,
누구에게 줄까? 도미니크에게 줄까? 도미. 응. 빵도 맛있지.
빵 먹고 싶어요.
음. 아니, 프랑스에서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그냥 완전 빵을 진짜 잘 구워요.
또 오면 항상 맛있는 <laughs> 시드를 주셔서 너무 좋고, 네, 항상,
음. 맛있는 와인 있고 항상 맛있는 걸 또 만들어 오시고.
항상 술이 있고 해서 <laughs> 좋네요.
네. 음식도 이렇게 지금 우리 세진 씨도 이걸 만들어 왔지만 사실은 집에서 혼자서 만들어 먹을 때보다 이렇게 나눠 먹을 때 훨씬 더 즐겁거든요. 너무 저도 행복하고 가져오시는 분도 행복하고 술도 우리가 이렇게 나누니까 더 행복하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에 살아갑니다.